예, 자동화설비기능사 요소설계 예제 20번 함께 해볼게요. 전에 올렸던 그 20번 동영상은 약간의 오류가 있어서 삭제하고 다시 업로드 합니다. 이번 그 버전은 좀 참고를 꼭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요 20번의 예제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확대를 해볼게요. 바로 여기 73까지 직선 구간에서부터 R23이라는 이 원호하고 만나는 바로 여기에 R 값을 어떻게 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움이 좀 있었고요. 저 또한 여기 지금 조금 헷갈렸어요. 근데 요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전에 동영상은 약간의 오류가 있어서, 요 부분에 오류가 있어서 제가 지금 삭제를 하고 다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스케치면은 YZ 평면, 요 평면이죠. 그 다음 메인 스케치는 요게 되고요. 그 다음 얘는 돌출로 될 거고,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거는 서브 스케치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리브, 요 리브도 별도로 처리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스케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케치 YZ 평면 잡아주고요. 확인. 그 다음에 여기 메인 스케치 좀 올려 놓을게요. 자, 먼저 사각형 R, 요 코너에서부터 적당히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O, 원 O로 하나, 둘 그려주고요. 치수 넣어줄게요. 자, 치수 여기 97, 원호의 중심이 요 끝에서부터 여기 중심까지가 97 엔터. 그 다음에 요 사각형 밑변의 길이가 73 엔터. 그 다음에 원호의 높이까지가 45 엔터. 그 다음에 원호의 크기 23이기 때문에 46 엔터. 그 다음에 내부 파이는 30, 30 엔터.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의 높이 10mm 주겠습니다. 10 엔터. 닫기. 됐죠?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 원호를 그릴 때 아크, A, 요 끝점 찍으세요. 끝점 찍고 그냥 대충 대충 원에 아무 포인트나 찍어 주시고요. 곡선상의 점에서 이렇게 처리를 해 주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trim으로 연결, 접합으로 연결되든 이런 거 관계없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geometry 구속조건 C, 접합으로 요 선이 여기에 붙었다라고 나오죠. 이미. 그럼 놔두시고 요 선이 여기에 접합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간단하게 끝나버려요. 그 다음에 떨어져 있죠. Extend 2로 연결을 빠른 연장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offset으로 offset 곡선 어디 갔죠? 여기 있죠. offset 곡선으로 여기도 10mm 떨어뜨려 줄게요. 10 엔터 해서 여기서 이렇게 반대로 다시 한번 찍고 방향 반전 또 확인, 이렇게 했으면 됐습니다. 여기 연결 다 됐고요. 자, trim으로 잘라 버릴게요. Trim T 없애주고 없애주고, 그 다음에 요걸 없앨지 말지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니까 없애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닫기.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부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좀 약간 어려울 수 있다라고 판단됐던 부분, 이 부분이죠. 요 R값 처리하는 거 보여드렸어요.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요 R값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자, 지울게요. 자, arc A. 요 끝에 점을 그냥 찍으세요. 시작점 찍고 그냥 원호에 아무 포인트나 찍고, 찍은 다음에 뭐 접합으로 붙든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geometry 구속 조건 C, 접합으로 요 원호가 여기에 붙어라 이렇게 해주시고, 이미 있다고 하죠. 네. 자, 요거 이렇게 요러면 안 되는데 다시요. 좀 아까 잘 되더니, 자, <clears throat> A 끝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접합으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여기가 접합으로 붙든 여기가 접합으로 붙든 관계없어요. Geometry 구속 조건 C, 접합으로 얘가 여기다 붙여주시면 자연스럽게 완성이 된 거예요. 여기는 접합으로 아까 도면에서 붙었거든요. 다시 한번 자, A 여기서부터 아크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사각형의 그 아크가 시작되는 점 포인트 한번 보시면 접합 마크가 보이죠? 요 마크 있으면 돼요. 오케이. 한 번 더 눌러주고, 그럼 여긴 접합으로 붙었단 말이에요. 여기만 접합으로 붙여야죠. 자, geometry 구속 조건 C에서 접합으로 얘하고 얘를 붙여주면 깔끔하게 끝난다는 거죠. 여기가 접합으로 돼도 되고, 될 수 있으면 여기를 접합으로 붙이는 게 더 깔끔하네요. 그 다음에 offset 곡선으로 10mm 아까 했으니까 됐고요. 여기를 찍어서 방향이 반대로 가니까 방향 반전 확인. 그 다음에 trim으로 끊어주면 되죠. Trim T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끊어주면 여기 어려워하는 부분 끝났고요. 그 다음에 라인 하나 해서 여기서 이렇게 그을게요. 예. 그 다음에 O 하나 둘. 자, geometry 구속 조건 C로 곡선상의 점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오케이. 치수 넣어줄게요. 이 원호의 중심부터 여기 중심부터 여기까지 35mm. 그래서 35mm 가겠습니다. 치수 D, D 여기서부터 O, O, O 찍혀라. 다시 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5 엔터. 치수 내경 파이가 8파이 엔터. 그 다음에 바깥 파이는 7.5니까 15파이 엔터. 라인 꺼주고 꺼주고 geometry 구속 조건 C로 접합 얘를 여기다 붙여주고요. 얘도 여기다 붙여주고요. Trim T 끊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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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끊어줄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끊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요거 모서리 blend를 이게 애매해요. 먼저 이게 스케치상에서 R을 주고서 시작을 해버리면 요 부분에 R이 이렇게 생겨버리거든요. 근데 다음에 제가 모서리 blend 요런 거 줄 때, 추가적으로 줄 때 얘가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여기서 모서리 blend를 먼저 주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모서리 blend를 먼저 주긴 해도 돼요. 어떻게 주냐면 여기서 주고 여기서 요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rib의 곡선 얘를 하나 만들어주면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약간의 딜레마인데 그냥 요 상태로 그냥 할게요. 자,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요. 아, 요 선 보이죠? 요거 요 중심에서 했던 거, 얘는 그냥 참조선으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참조선 바꿔주고 스케치 종료. 아, 여기 트림 끊어줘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뭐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가시죠 뭐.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전체 두께가 48이네요. 돌출, 돌출. 자, 영역 경계 곡선으로 갈게요. 영역 경계 곡선으로 여기하고 여기가 값을 대칭값으로 48이니까 24 엔터, 그리고 적용. 이렇게 주고 나서 요 날개 있죠? 날개 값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날개 값. 아, 여기 있네요. 24. 예, 24. 요 날개 값을 여기가 영역 경계 곡선으로 24니까 12죠. 예, 엔터. 그리고 결합 적용. 그 다음에 다시 얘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12부터 그 다음에 여기 1200으로 있네요. 여기에 마이너스 이렇게 아까 했던 거 그대로 해주고 적용. 이렇게 붙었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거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 블렌드 주고, 그리고 뭐 해준다? 리브 그려주면 돼요. 자, 요 스케치 잠깐 불편하죠? 얘는 찍고서 컨트롤 B 키로 감춰 줄게요. 자, 모서리 블렌드의 값을 이제 우리 확인해 봐야 돼요. 이렇게 찾아보니까 딱히 여기에는 없죠. 그럼 이쪽에 있나요? R1, 요 R1과 요 R1과 요 R1이 같이 될 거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이렇게 움직여 보니까 R3이라는 말이 있죠. 자, 여기에 R3으로 되고 있는 게 여기, 여기, 여기 큰 것들은 R3이에요. 그래서 모서리 블렌드 3mm 엔터. 여기가 3mm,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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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자, 요렇게 해서 여기가 3mm인 거를 확인해 줬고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3mm가 맞나? 예, 3mm 맞습니다. 확인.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제 리브 그려주면 되죠. 리브. 네, 리브 한번. 여기 그 홀 뚫는 거는 좀 이따 할게요. 리브 먼저 하고, 자, 스케치. 여기 리브 스케치 평면 여기죠. 확인. 여기 도면을 보게 되면 얘를 확대를 해 볼게요. 확대 보면 리브가 이렇게 끝나는데 요 점에서 시작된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R이 이렇게 간 데서 요 R의 접합점으로 가고 있죠. 네? 이렇게 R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R에 대한 선분이 하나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요 R에 대한 선분을 그려줘도 되는데, 우리 쉽게 어떻게 할 거냐면 투영 곡선, 네, 곡선 투영으로 요 R만 딸깍 찍어서 확인. 자, 그러면 이 R이 움직일 거예요. 움직이는데 움직이지 못하도록 얘를 치수로 좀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치수로 여기까지 그냥 찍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R값 이렇게 찍어, 얘를 방사형으로 놔서 이렇게 찍어주면 요 R값이 도망가지 못해요. 미리 치수로 잡아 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을 하나 그으면 되죠. 자, 라인은 이제 보시면 15도, 자, 15도, 라인 15도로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라인 L 긋고요. 그 다음에 geometry 구속조건 C로 얘를 접합으로 붙일게요. 접합. 얘가 어디에 붙냐면 여기에 붙일게요. 그 다음 trim T로 얘는 끊어주고요. 그 다음에 각도 치수 D, 여기서 방사형이니까 추정형으로 바꿔주고요. 요거고 여기가 15도 엔터 됐죠. 그럼 얘가 여기까지 연결돼야죠. 아, 요 모서리 블렌드 여기가 요거 모서리 블렌드 다시 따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 자, 요렇게 하고 여기까지 연결되려면 곡선 투영을 한번 더 쓸게요. 곡선 투영 여기에요. 확인. 그 다음에 빠른 연장 2, 얘가 연결되라. 그 다음에 곡선 투영 된 거를 참조선을 바꾸고요. 스케치 종료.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더보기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오케이. 자, 더보기 리브가 있어요. 여기 리브 클릭해주면 요 면 선택되고 여기 브레이크 항상 켜 주셔야 됩니다. 예? 교차해서 정지. 요 선을 딸깍 해주면 여기 요거 벽면 요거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예, 절단면의 직교냐 절단면의 평행이냐 요거 이렇게 꼭 확인해 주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절단면 직교 안 나오죠. 여기 에러 뜨죠. 절단면의 평행 이렇게 해서 리브의 두께 8mm죠. 8mm 넣어주고 확인해주면 이렇게 리브가 자연스럽게 완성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뭔가 좀 살펴봤는데 여기 요 부분의 R 값이, 예? 지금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깨졌죠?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R이 동일해요. 그래서 모서리 블렌드 R3으로 여기, 그럼 이렇게 쭉 넘어가죠. 그래서 요게 모서리 블렌드가 얘를 이러면 리브까지 깨질 텐데, 아무튼 없애보죠. 리브 이렇게 나왔고요. 자, 모서리 블렌드 다시 R3으로 기본적으로 여기하고 여기, 여기는 R3이죠. 여기까지 R3, 여기까지도 R3. 이렇게 해 놓고 볼게요. 우선 우리 여기 살펴볼게요. 여기는 R1이에요. 여기까지는 R3, 여기는 R1. 그리고 우리가 R3이 되는 게 여기, 여기, 그리고 Shift 눌러서 찍으면 여기하고 여기까지가 R3. 근데 여기 R3은 안 줄게요. 지금 보니까 여기 Shift가 선이 안 보이네요.
자, 다시 undo하고 R3으로 여기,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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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왜 이럴까요? 다시 모서리 blend R3 하고 적용 한번 해볼까요? 적용. 다시 모서리 blend 이것도 찍는 순서에 따라서 왔다리 갔다리 해서 적용. 그쵸. 이 leave 때문에 그래요. Leave 때문에. 자, leave 삭제를 할게요. Leave 삭제 하시고요. 스케치 놔둘 거예요. 자, 모서리 blend 다시 한번 R3으로, 제가 아까 요거 지금 문제가 생길 것 같다고 했죠. 바로 생겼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고 확인 해놨어요. 그리고 leave 그대로 갈게요. 다시 leave, 더보기에 leave 해서 요 선 찍어주면 타겟에 열린 프로세스 볼륨을 올바르게 이렇게 하고 대칭 8mm 확인. 아, 여기 스케치가 또 깨졌네요. 취소. 다시 한번 더보기, leave, 곡선 선택, 요 leave에 요 선을 선택을 해주면 올바르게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스케치를 또 다시 할 수는 없고, <laughs> 그죠? 스케치 다시 한번 들어가서 여기가 움직여지는 거 확인하시죠? 그죠? 제가 R 값을 잘못 준 것 같죠? 모서리 blend 더블 클릭. 자, 스케치 종료. 모서리 blend R 값을 제가 잘못 준 듯해요. R5가 아니고 R3이죠. 3, 예. 이렇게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요건 됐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더보기, 리브, 이렇게 됐죠. 오케이, 좋아요. 확인. 자, 그 다음에 얘도 R3이죠. 모서리 블렌드 3으로 여기 오고 여기, 여기, 모서리 블렌드 3mm로 얘하고 얘, 그리고 얘 괜찮아요. 요 에러 떠도 여기 확인. 네, 이렇게 됩니다. 제가 3하고 엔터를 안 줘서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줄게 모서리 blend R1, 모서리 blend R1 여기 오고 여기가 먼저 R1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한 바퀴 둘러서 R1, 그 다음에 여기도 R1, 여기도 R1 확인. 그리고 모서리 블렌드 다시 R1이 아니고 R3으로 3 엔터. 어디냐면 바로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 이렇게 여기 R 크고 여기 작죠. 이게 R1과 3의 차이예요. 근데 요것도 애매하긴 해요. 뭐가 애매하냐면 취소할게요. 여기 모서리 블렌드 얘 삭제할게요. 왜 그러냐면 여기도 R3 같아 보여서 그래요. 여기는 R1, 여기는 R3. 눈으로 보더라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모서리 블렌드 R1로 먼저 1로 먼저 해줄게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요 외곽은 다 1로, 이렇게 1로 처리하고 적용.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R3 엔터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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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R3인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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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R3 확인. 이렇게 해주면 R 값이 엔드키 눌러서 보면 같죠. R 작고 작은 거 가고, 그 다음에 큰 거, 큰 거. 여기 원호와 R 값의 경계 보면 대략적으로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바닥에 홀 뚫는 거 해주면 되겠죠. 스케치, 요 상단의 평면을 잡아줄게요. 여기에 확인. 그 다음에 사각형 R 해주시고, 이제 치수 한번 확인할게요. 여기 있죠? 자, 30, 치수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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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0, 그 다음에 요 끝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냐면 12 엔터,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8 엔터. 그 다음에 이 30이라는 게 중간에서 15, 15죠. 그러니까 치수를 넣어주시면 돼요. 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5 엔터 됐죠. 그 다음에 5, 1, 5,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치수 D, 요게 6파이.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뭐 쓰세요. 그냥 6파이. Geometry 구속 조건 잡으셔도 되고 그냥 치수 구속 조건으로 해서 잡아도 되고요. 6, 오케이, 닫기. 그 다음에 얘 사각형은 이제 참조선으로 돌아가면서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스케치 종료. 돌출 영역 경계 곡선 켜주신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어디까지? 다음까지, 다음까지. 그리고 뭐예요? 빼기, 빼기, 확인. 오, 그래요. 얘가 값으로 바꿔주고, 0에서부터 얘를 다음까지 해서 빼기 확인해주면, 얘가 또 그러네요. 얘를 값을 하죠. 뭐 10mm 마이너스 10 엔터 빼기 확인 됐죠. 두께가 10mm니까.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W 모두 감추기, solid body만 표시고 키보드 End 키 눌러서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도면하고 비교해서 뭐 빠진 게 없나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딱히 빠져 있는 게 있어요. 어디가 빠져 있을까요? 여기에 R이 빠져 있죠. 여기 모서리 블렌드 여기 R3.
예. 여기도 딱히 이렇게 봤을 때는 맞고요. 여기 R3이 있나요? 한번 봐야 되는데 여기선 잘 표현이 안 됐고, 여기에도, 여기에 R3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바닥에 R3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에, 여기서. 그래서 R3 줄게요. 자, 모서리 블렌드 3mm 엔터. 여기죠. 여기. 요렇게 가버리면 또 안 되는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네, 요거 없는 걸로 할게요. 모서리 블렌드에 없어요. 네, 없고요. 네, 요렇게 해서 예제 20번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